안녕하세요. 오늘은 감칠맛을 품은 홍가리비입니다. 아름다운 붉은 빛을 띠는 홍가리비로 가리비구이, 가리비회, 가리비탕, 가리비숙회로 다양하게 요리를 해서 드실 수 있는데요. 쫄깃 담백한 가리비 맛을 제대로 즐겨보세요. 말랑말랑한 가리비의 속살을 초장에 찍어 먹을 때 짙은 바다내음과 감칠맛을 오롯이 즐길 수 있습니다. 알차고 탱글탱글한 가리비 속살의 생생한 식감, 그 뒤에 따라오는 담백한 풍미가 정말 일품입니다. 함께 먹을 때 참 좋은 모짜렐라 체다 치즈, 고소 짭조름한 치즈랑 담백한 가리비 속살이 만나 단짠단짠 맛의 조화가 입맛을 돋궈줍니다. 오늘 쫄깃 담백한 맛있는 홍가리비 먹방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쎄미 쏭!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고고! 고소해요. 달달하기까지. 맛있네요.
맛있네.
별미 중에 별미네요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디저트 레몬. 맛있어요. 좋다. 탄산수 마시고. 와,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Good.